아, 우리 어?
수비입니다.
왜 이러는 거야, 수비? 공격은 그렇다 치고. 지금 그리고 약속한 게 하나도 안 됐어. 가만히 있었는데 애들이 움직여. 처음에. 지금 붙는다고 계속 나한테. 저기 1대1 되고. 근데 거기서 움직여버리니까 질 수가 없어. 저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, 둘이. 저거 막아야 돼. 저 성현이 미들 잘 들어가더라. 아, 근데 체력이 내가 될라나?
라인아웃.
자유투 100%.
맞아요. 두 개 나왔어요.
오케이.
아까도 두 점이 해야 됐어요.
아이.
오, 나이스 패스.
들어가라, 얍. 아, 자유투 약하시다. 저기도 팀파울 해야겠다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파울이야?
사이드로 사이드. 맞아. 파울이에요.
주현이 형 저 들어가나?
네, 들어가요.
3점 들어가?
가끔 들어가더라고요.
오케이, 그러면 수비해야지.
예.
오.
이거를 수비를 all switch를 해야 되나? 잠깐만. 그 엔드 라인이 우리가 지금 저기 방금 당했던 게 뭐냐면 수환이 있지. 수환이가 저기까지 내려가. 너를 나오게 만들어. 그 다음에 이제 4번 누구야? 신입. 그분이 들어와서 너랑 매치된 상태에서 들어와가지고 1대1 하더라고.
저랑 매치.
그걸로 한 골 먹혔어.
아, 하구나.
지금 상중이 형이랑.
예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앞선이 그냥 엔드까지 쳐줘야 될 것 같아. 그 수환이가 나가면 거기까지.
엔드까지요?
따라가야 된다는 거죠.
그래야 내가 거기를 안 나가고 그 파워포워드한테 붙어. 저기 누구야? 머리 긴 사람.
하나씩 하나씩.
아, 그거 내가 뒤에서 말할 거야. 지금 상중이 형이니까 내가 앞에.
나가라고 뒤에서 얘기해줘.
아, 근데 이건 나가는 게 아니고 쳐주라고. 어. 시간. 아, 아까 저기 45도 안 쏜 게 맞지? 쏠까 말까 했거든? 3점을.
주변
아니, 근데 와서 넘어와서 내가 완전 와이드 오픈이었고 혁신이가 안 막았어. 아, 근데 뭔가 고민되더라고.
처음에 넘어오자마자요?
어. 아, 근데 쏠 법 했어. 근데 그냥 일부러 안 쐈어. 오늘 조금 나쁘지 않은데. 아, 야, 이거 뭐야. 수비 안 해, 왜.
너무
트래블.
괜찮아 보고.
어휴. 그리고 저기 누구야. 재영이 형 있지. 재영이 형이 너랑 매치업 될 생각이 났는데, 지역이도 하고, 그 뭐냐, 맨으로 하든. 재영이 형은 무조건 give and go야. 패스 주면 바로 가니까, 패스 줄 때 거기로 등 돌리지 마. 그걸로 민전이가 한 몇 개 먹혔어, 방금. 태건이도. 재영이 형 give and go야. 그걸로 득점 많이 하는 거고.
기뱅고.
블랙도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.
4, 4. 아이고, 아이고.
자리도 안 좋은 사람이 없네. 아이, 까비. 한 발!
6초 남았습니다.
트래블! 아유, 발리까지 가겠네. 발리에서 만나면 되겠다. 나 다음 주 발리 가는데. 아, 까비! 파울 맞지?
완전 파울이죠.
다들 이 엔돌핀과 아드레날린 지금 나와가지고 이게 둔해진 거야, 감각이. 그래서 자기가 천지 안 천지 몰라. 뭘 응이야. 웃기자고 한 말인데.
음.
파울이야, 파울!
팀 파울, 팀 파울, 팀 파울.
저희도 팀 파울이야? 왜 이렇게 파울 많아?
아니야.
아!
명심판이네, 태준이. 명심판. 조인고, 조인고.
다음 게임 어떻게 나가지? 이게 쟤 누구야? 승환이는 막을 수 있겠다. 승환이? 아니, 돌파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그치, 슛 주고.
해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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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라.
이게 검정 동작을 하네. 그러면 내가 카운터 쓸 수 있어.
죽여, 죽여, 종현아 죽여. 재찬이 줘, 재찬이 줘, 재찬이 줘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!
때려. 좋아.
아이.
괜찮아. 이런 식으로 유전이야, 유전이.
오유.
와. 상현이 오늘 슛감 좋다.